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북한산 둘레길인데요. 오늘은 북한산 둘레길을 걸어서 도봉산 입구에서 파는 한계령 막걸리를 마시러 왔는데요. 여러분, 전설티비는 발로 뛰는 유튜버입니다. 전설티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완전 공짜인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발로 뛰는 전설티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알림 설정과 댓글도 환영합니다. 회룡역 이 번 출구로 나갑니다. 출구에서 나와 직진합니다. 역에서 나와 삼백 미터 지점 횡단보도 건너서 요 앞에 미도 아파트 단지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파트 단지 끝까지 갑니다. 아파트 끝에서 밖으로 나가 왼쪽으로, 왼쪽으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간다. 회룡사로 가는 길입니다. 회룡사로 가는 길목에는 사백이십여 년 전 어느 도인이 심었다는 회화나무가 아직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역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지점 회룡 탐방지원센터에서 회룡교를 건너갑니다. 카페 공방 앞에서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는 북한산 보루길 원도봉 방향입니다. 북한산 보루길. 보루길 초반에는 계단을 조금 올라가야 됩니다. 능선까지 계단을 올라가게 됩니다. 능선에 올라서면 보루 전망대가 있는데 전망 좀 보고 가겠습니다. 전망대에서 의정부 시내 천보산, 주겹산 보이네요.
북한산 둘레길 오래간만에 걷는 것 같습니다. 지금 기온 삼십일 도, 오후에 비 소식이 있어서 습도가 많아서 그런지 굉장히 무덥네요. 오늘이 절기상 처서인데 더위가 물러난다는 처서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폭염이 계속되고 있네요. 요 앞에 십육 구간 보루길 포토포인트가 있나 보네요. 포토포인트는 북한산 둘레길 인증할 때 필요합니다. 북한산 둘레길 원더봉 입구로 갑니다. 방금 이정표를 지나면 여기 포토포인트가 여기 있네요. 여기는 사패산 삼보루 지점입니다. 여기서부터 내리막이 시작됩니다. 여기 아마 한참 내려, 내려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군사시설 금지판 앞에서 오른쪽으로 이정표 따라가면 돼요. 여기 원더봉 입구로 갑니다. 나무 계단을 올라간다. 조금만 올라가면 될 것 같네요. 둘레길은 오르막 내리막이 적당히 배열돼 있어서 아, 운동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북한산 둘레길 원심교, 원심교를 건너간다. 조그만 다리예요. 나무다리. 원심교 아래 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네요. 북한산 둘레길 고도, 고도가 낮, 낮아서 그런지 습도가 많아서 그런지 땀도 많이 나고 지금 온몸이 푹 젖었네요. 후덥지근합니다. 이정표가 나오는데 원더봉 입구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여기서 찻소리가 들리네.
난 구름 위를 날고 있어. 아랜 간혹.
보루길, 보루길이 끝나는 지점에 계곡물이 조금씩 흐르네요. 여기에 보루길, 보루길이 끝나는 지점입니다. 암말 화장실 앞에서 오른쪽 원도봉 입구로 갑니다. 적멸보궁 영산 법화사, 법화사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도시 고속도로 교각 밑으로 지나간다. 저 앞에 왼쪽으로 북한산 둘레길이 이어집니다. 교각 아래서 원도봉 입구로 갑니다. 아, 아직까지 여기가 보루길이었네. 아까 거기가 끝나는 줄 알았더니 여전히 보루길입니다. 암말교를 건넙니다. 여기도 고속도로 옆에 암말교, 작은 나무다리, 돌계단 한번 올라탑니다. 조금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원도봉 입구 영 점 사 킬로미터 얼마 안 남았네요. 원각사 앞에서 북한산 둘레길 도봉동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서도 도시고속도로를 만나네요. 저 위에 도시고속도로입니다. 여기서 잠시 도심을 지나갑니다. 마을을 따라 내려오다가 삼거리가 나오는데 오른쪽에는 씨유 편의점이 있고 여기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북한산 둘레길 도봉동 방향으로 갑니다. 한동안 도로를 걸어야 될 것 같네요. 북한산 둘레길 가로, 가로등에도 이렇게 표시가 있으니까 표시를 따라가면 됩니다. 여기 오른쪽에 무슨 학교 같은데, 아, 오른쪽이 이게 호원고등학교군요. 호원고등학교. 여기는 호원고등학교. 길 건너 왼쪽에는 호원초등학교네요.
이게 일 호선 선로 같은데 저기 둘레길 표시가 보이네. 일 호선 선로 앞에서 오른쪽으로 간다. 또 둘레길 표시가 있으니까 표시를 따라간다. 아, 저 위엔 도시고속도로네. 고속도로고 요거는 일 호선 선로, 왼쪽에는 일 호선 선로, 위로는 도시고속도로가 지나간다. 여기서 다시 화살표를 따라 요 길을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길을 건너간다. 여기서 길을 건너면 이정표가 보인다. 북한산 둘레길 가락원 쪽으로 간다. 도시고속도로 밑을 지나오면 여기에 북한산 둘레길 도봉 탐방, 도봉 탐방 지원센터 방향으로 간다. 여기 지, 지나오는데 약간 길이 좀 공사 중이고 해서 어수선한데, 어, 이제 저 앞에 숲길이 보이네요. 담장 끝에 숲길이 보이는데, 아, 여기 멧돼지, 멧돼지들이 많은가 보다. 멧돼지 흔적이 있네요. 지금부터 다시 숲길이 시작됩니다. 시내길을 지나서 숲길로 접어드니 한결 낫네요. 시내길로 올 때는 땡볕이었는데 여기는 숲길이라 어, 온도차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난 구름 위를 날고 있어. 아랜 간혹.
오늘은 습도가 높아서 그런지 둘레길을 걷는 게 등산할 때보다 더 힘든 것 같네요. 얼른 트레킹 마치고 도봉산 입구까지 걸어가서 도봉산 입구 할머니 집에서 파는 한계령 막걸리 냉막걸리 한 잔에 천 원인데요. 아주 시원하고 부드럽고 목 넘김이 아주 부드러워요. 어, 여태까지 마신 막걸리 중에 최고의 막걸리 같습니다. 여기서 도봉 탐방지원센터 이 점 이 킬로미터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한 사십 분? 삼, 사십 분만 가면 될 것 같네요. 예, 멍멍이가 참 이쁘게 생겼네. 다락원 캠핑장 앞으로 지나갑니다. 아, 여기서 캠핑장 앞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 저 이정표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캠핑장 옆에 계곡인데 물이 바짝 말랐네요. 요 다리에서 왼쪽으로 간다. 여기 뭐 도봉산 둘레길 표시가 있는데 일단은 북한산 둘레길 표시가 아니니까 아, 진행 방향으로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내려갔다 다시 왔어요. 여기에 표시 하나 해놨으면 좋겠네. 여기 올라가는 계단 보인다. 다락원길 포토포인트가 있는 거 보니 여기가 맞습니다. 근데 북한, 북한산 둘레길 표시판이 갑자기 사라져서 아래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포토포인트 앞에서 도봉 탐방지원센터 일 점 팔 킬로미터, 일 점 팔 킬로미터, 어, 조금만 걸으면 됩니다. 숲이 이쁘네요. 색깔이. 아, 이쁘네요. 여기서 도봉옛길이 시작되네요. 도봉옛길 탐방지원센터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이제 삼십 분 안에 도착하겠습니다. 요 위에 전망대 쉼터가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북한산 둘레길에서 바라본 도봉산, 왼쪽이 선인봉, 만잔봉, 자운봉 합쳐서 선만자, 오른쪽에 포대 정상이고요.
여기는 다락능선입니다. 막바지에 또 이렇게 오르막이 나오네. 아, 산길이 항상 그렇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서 오른쪽은 자운봉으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도봉 탐방지원센터 왼쪽으로 내려가는데 영 점 팔 다 내려왔네요. 한참 올라왔으니까 또 내리막이 한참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도봉분소 광륜사 뒤로 내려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나간다. 오른쪽이 도봉분소, 여기가 광륜사. 여기에 도봉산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도봉 탐방지원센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른 도봉 탐방지원센터 앞에 있는 할머니 집에 가서 한계령 막걸리 시원하게 한잔하고 집에 갈 예정입니다. 도봉 탐방지원센터 앞에 Y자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왼쪽 첫 번째 할머니 집이 있습니다. 여기가 할머니 집인데 냉막걸리 한 잔에 천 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계령 막걸리 시원하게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오늘은 이 한계령 막걸리 마시려고 회룡역에서부터 여기까지 북한산 둘레길을 십 킬로미터 걸어왔는데, 아, 둘레길이 더, 더 힘드네요. 등산하는 것보다. 한계령 막걸리 주문하면 나오는 이 멸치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오늘도 더운데 고생했으니까 두 잔 마시겠습니다.
예. 형 주문 받을 수 있어요?
아, 시원하다.
잔치국수 하나 할 수 있어?
제가 웬만해서 두 잔 안 마시는데 오늘 두 잔 마십니다.
응, 그거 하나 끓여줘봐, 라면.
로뎀 보고 있나? 잘 먹고 간다.
들어가세요.
네.
도봉산 아울렛 매장이 여기 많은, 많은데요. 난 얘네들 보면 너무 너무 기분 좋아. 너무 이뻐. 얘네들이 스위스 구조견 세인트 버나드입니다. 여기는 도봉산 먹자골목 아울렛 거리. 오늘이 처서라는데 날이 워낙 뜨거워서 등산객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지금 한창 붐빌 시간인데 한산합니다. 도봉산에서 도봉산역으로 내려와 도봉산역에서 집으로 복귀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